안녕하십니까, 양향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 여러분의 하루는 어떠셨나요? 저는 오늘 지난 총선에 출마했던 용인 일대를 돌아보았습니다. 특히 오일장이 열리는 용인 중앙시장을 찾았습니다. 많은 시민분들을 만났습니다. 저에게 거는 기대가 정말 컸습니다.
아니, 우리 시대 때 대기업의 삼성의 여자 임원으로서 할 수 있는 여건이 쉽지가 않았어. 그만큼 실력이 있다는 거가 증명이 되잖아요. 그러면 그걸 그대로 벤치마킹 해가지고 정치를 하면 얼마나 잘하겠어.
진짜 이겼으면 좋겠죠. 진짜 요즘에 너무나 힘들어. 진짜 좀 힘 좀 써주셨으면 좋겠어.
항상 열심히신 것 같으세요. 네, 파이팅 하시고요. 네, 응원하겠습니다.
때로는 질책도 하시고 때로는 아쉬움도 말씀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따뜻하게 손을 잡아주셨습니다.
대한민국에서 전 가장 중요한 일이 그래서 정말 미래 산업을 어떻게 갈 것이냐라는 것이 가장 절실하다. 그 꿈이 양향자 개인의 꿈이 아니라 용인의 꿈이고 대한민국의 꿈이 되도록 하고 싶다.
저는 기술로 세상을 바꾸겠지만 그 기술도 시민들의 삶에 맞추어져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의 내일은 과연 어떻게 변화할까요?